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에서 SAT Writing and Language를 가르치고 있는 하라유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어, 수강생으로서 경험담을 말씀드렸고 어, SAT Writing and Language 섹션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SAT Writing and Language 공부 전략, 점수대별 공부 전략을 알려드리고 간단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번 여름방학 특강 해커스의 SAT Writing and Language 수업 방식을 어, 간단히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소개를 드리자면요. SAT Writing and Language 섹션은 굉장히 짧습니다. 다른 섹션에 비해서 삼십오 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사십사 문제밖에 안 됩니다. Reading보다 훨씬 더 짧죠? 그리고 한 문제당 약 사십팔 초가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육 대 사 비율로 보실 수 있는데요. 육십 퍼센트는 실용 문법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독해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그래서 passage는 총 네 가지가 나오고요. 각 passage마다 사백에서 사백오십 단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주관식은 없습니다. 네, 다행히 주관식은 없고 객관식, 그래서 네 가지 옵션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사지선다 유형으로 이렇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문제 종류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문제 종류는 grammar, 문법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물다섯 문제가 사십사 개 중에서 스물다섯 문제면 굉장히 비율이 높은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vocabulary, 어휘를 말하는 거겠죠? 어휘 문제가 두 가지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ontext 문제, 그래서 문맥상 흐름 파악 또는 주제 파악 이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ntext 문제가 열다섯 개가 출제되고 또 graph 문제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출제됩니다. Context 문제는 어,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일관적인 글 또는 일관성이 없는 글을 학생이 알아볼 수 있는지 이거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ordering sentences, 뭐 이 문단 안에 문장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아니면은 이 문단 안에 특정한 문장을 제거해야 될지 아니면 유지해야 될지 이런 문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자, 공부 전략을 continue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passage를 읽으면서 동시에 문제를 푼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쵸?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에스에이티를 처음 접하는 잘 모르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딱 이렇게 문제를 보고 passage를 다 읽고 다 소화시키고 다 이해한 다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큰 실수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절대로 주어진 삼십오 분 내에 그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풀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항상 보면서 풀고 또 문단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풀고, 그래서 특정한 문단 내에 그 문제들이 있잖아요. 해당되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래야지 시간 내에 다 풀 수 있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 question은 전체 passage를 다 읽어볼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그쵸? 어, 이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context 문제, 문맥상 이렇게 흐름이나 어, 그런 거를 파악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는 일관성이나 논리를 테스트하는 context 문제라서 passage를 반드시 다 읽어야 됩니다. 그런데 뭐 passage를 그렇다고 해서 꼼꼼히 삼십오 분밖에 안 주어지는데 천천히 읽으면 안 되겠죠. 그쵸? 어, 어떤 것들은 그냥 이렇게 흐름만 파악하면 되니까 어, 빨리빨리 넘기고 어, 그 대신 이렇게 다 읽어볼 필요는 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정말 학생들이 많이 질문하는 어, 질문이에요. 어, 다 읽어볼 필요가 없나요? 이렇게. 근데 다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준비할 시간, 자, 에스에이티를 준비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학생들에게는 어, 몇 가지 recommendation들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일관성 있는 사고를 기르기 위해서 logically coherent thinking이라고 그러죠. 영어로 일관성 있는 사고. 그렇죠? 그런 걸 기르기 위해서 미국식 writing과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 영어 문학 소설, English literature books 또는 college application essays, 어, 미국 대학교 원서 논문 같은 거 아니면은 newspaper magazines or articles, 신문 기사나 글 같은 거 있잖아요. 뭐 The Economist, The New York Times 이런 데서 자료를 굉장히 이렇게 많이 어, 볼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데 이렇게 투자를 하기 바랍니다. 시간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티를 준비하면서 만점 받을 수 있었던 어, 한 가지 이유 중, 아, 이유 중 한 가지가 대학교 원서 논문을 정말 많이 읽어봤어요. 근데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학생분들도 어, 꼭 이렇게 이런 자료들을 어, 배경 지식을 쌓기 위해서 읽어보시길 어, 바랍니다. 네. 자, 시험이 다가오고 있는 SAT 학생들에게는 약간 다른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SAT Writing and Language 분야는 공식처럼 외워서 풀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문법 개념 중에서 좀 심플한 거 있잖아요. 그죠? 외워서 일반적으로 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문제 풀 때 적용할 수 있는 거. 뭐 구두법, punctuation rules. 두 번째, idiomatic phrases, 숙어에서의 전치사 사용법. 세 번째, vocabulary. 그죠? SAT 시험에서 가장 흔히 출제되는 단어들을 말하는 거죠. 어, 어휘 같은 경우는 외워서 바로바로 이렇게 문제에 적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부터 우선 해결해 나가길 바랍니다. 네. 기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SAT scoring, 어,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들으셨겠지만은 이천십육 년부터는 이제 scoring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팔백 점, reading이랑 writing language를 합해서, 그죠? 합산해서 사백, 사백 각각 이렇게 사백, 사백 점 되고 그 다음에 합산해서 팔백 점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팔백 점이 이렇게 만점인데 어, 제가 아이비 리그 대학들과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상위 서른 개 대학들을 제가 리서치 해가지고 나열해드렸어요. 거기 박스 안에 보시면 있을 거예요. Handout 안에. 그쵸? 어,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아이비 리그 같은 경우는 어, 평균 점수를 알려드리자면은, 그쵸?
하위권 뭐 이십오 퍼센트는 칠백 점을 받고 있습니다. 팔백 점에서. 꽤 높죠. 그렇죠? 그 다음에 상위권 이십오 퍼센트는 팔백 점 만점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상위 삼십 개 대학들은 하위권 이십오 퍼센트는 육백이십 점, 그리고 상위권 이십오 퍼센트는 칠백칠십 점을 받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커스의 SAT Writing and Language 수업. 정확히 말하자면 이번 여름방학 특강 커리큘럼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문제 종류. 문제 종류와 익숙해지기. 어, 저 같은 경우도 부교재가 한 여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문법 부교재로 이렇게 문제 종류를 익히고 그 다음에 문법 개념들, 유형과 익숙해지기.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그 패턴들이 즉각적으로 떠오르게끔, 그쵸? 어, 문법 부교재로 나가고요. 세 번째는 다양한 실전 문제를 풀어보기입니다. 네, 그래서 해커스 주교재와 뭐 실전 문제 부교재가 있는데 항상 이렇게 강조하듯이 다양한 문제, 다양한 passage를 접해보는 게 우선이지 문제를 무조건 많이 푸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 그쵸? 음. 그다음에 네 번째는 주간 퀴즈를 보는 것인데 어, 퀴즈 내용도 제가 handout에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사 주 내용이에요. 그쵸? 그래서 vocabulary, 어휘, 구두법, punctuation, idiomatic phrases, 숙어에서의 전치사 사용법. 그 다음에 마지막 주 같은 경우는 문제 유형 퀴즈를 볼 거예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외울 수 있는 거, 그쵸? 그런 것부터 해결해 나가는 거죠. 여름방학 특강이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이렇게 빨리 이렇게 목표 점수를 어, 달성해야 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매주마다 trial test를 볼 거예요. 아까 전에 설명도 드렸겠지만은 trial test를 보고 다음에 오답 노트를 항상 제가 시킵니다. 학생들이 굉장히 귀찮아하는데 오답 노트를 반드시 해야 돼요. 그리고 오답 노트를 하면서 어, 나 이 문법 개념 알았는데 왜 틀렸지? 실수를 되게 많이 하게, 하게 되거든요. Writing Language에서. 그래서 그런 건 오답 노트로 해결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문제들은 저, 저와 함께 trial test가 끝난 뒤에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어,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뭐 제 경험담과 해커스의 수강생으로서의 경험담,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으로서, 해커스 선생님으로서 어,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커리큘럼, 그리고 SAT Writing and Language 섹션에 대한 소개, 어, 그리고 공부 전략을 간단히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여름방학에 어, 우리 학생분들이 해커스에서 성공적으로 보내서 점수를 이렇게 원하는 점수, 목표 점수를 다 달성하고 그리고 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길 바랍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